안녕하십니까. 명상학교 수선재에서 공부하고 있는 유건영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나님, 조물주님은 어떤 모습일까요에 대하여 하나님 조물주님은 낮고 누추한 모습, 하나님 조물주님의 씨앗을 가진 인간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조물주님은 낮고 누추한 모습. 종교나 과학 또는 철학의 첫 번째 계단은 바로 생명의 근원이고 마지막 종착지는 생명 이후의 일입니다. 생명 이전과 이후를 알고 현재의 생명에 대해 안다면 이 세계 전부를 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현대과학과 인류의 위대한 스승님들이 알려주신 내용이 많이 있어요. 신, 갓, 하나님, 조물주님 등으로 불리면서 신앙의 대상이 되는 초월적인 존재는 어떤 분일까요? 과연 존재하는 분일까요? 만약 존재하시는 분이라면 인간들에게 나타나실까요? 하나님, 조물주님이 실제 계신다면 과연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실까요? 주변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모습을, 조물주님의 모습을 보았다고 주장하는 분들을 가끔 볼 수 있어요. 하나님, 조물주님의 모습을 묘사한 말이 참 많아요. 종교에 따라, 지역에 따라, 때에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하나님, 조물주님은 특별한 형상 없이 의식만 살아있는 분이어서 어느 곳으로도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인간에게는 인간과의 친화도 곧 인간과의 어울림을 고려해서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도 있으나 인간이 아니고 동물 또는 자신이 나타나고 싶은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인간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눈에 띄는 특별하고 대단한 모습이 아니라 평범하고 친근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톨스토이 작품 중에 하나님에 대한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독실한 신앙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사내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라면 한 번만 모습을 보여달라고 간청하면서 열심히 기도드렸어요. 모습을 보여주셔야만 더 잘 믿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하면서 오랫동안 기도드렸어요. 하지만 응답이 없었어요. 그렇지만 사내는 실망하지 않고 계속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오늘 너에게 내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응답을 하셨습니다. 사내는 뛸 듯이 기뻤지요. 너무 기쁜 사내는 온갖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맞이할 준비를 했어요. 정성 들여 준비를 끝내고 하루 내내 기다렸으나 하나님은 좀처럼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오시려나, 조금 있다 오시려나, 집 안팎을 왔다 갔다 하면서 눈 빠지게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오시라는 하나님은 나타나지 않고 거지 한 명이 나타나 배가 고프니 밥을 좀 달라고 구걸했으나 내가 올 것이 아니라고 쫓아보냈어요. 또 눈 빠지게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성냥팔이 소녀가 성냥 하나만 팔아달라고 애원했어요. 우리 집에 성냥이 엄청 많으니 어서 꺼지라고 소리쳐 쫓아냈어요. 해가 저물어 저녁이 되자 술주정뱅이 한 명이 집 앞 벤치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누워있어요. 화가 치밀어 올라 주정뱅이에게 화풀이합니다. 오늘 귀한 손님이 오시기로 되어 있으니 제발 꺼지라고 호통을 쳐 쫓아버렸어요. 늦은 밤이 되어도 나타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그렇게 야속할 수가 없었어요. 사내는 하나님을 원망하며 울부짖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토록 간절히 기다렸는데 왜 나타나지 않으셨는지요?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 같은 하나님께서 왜 제게 거짓말을 하셨는지요? 하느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아들아, 왜 나를 원망하느냐? 나는 오늘 너에게 세 번이나 찾아갔었다. 하지만 너는 나를 알아보지 못하고 나를 박정하게 쫓아내었구나. 나는 네가 나를 알아보지 못하여 몹시 슬프구나. 그래서 언제 오셨냐고 따졌지요. 그랬더니 잘 생각해보라고 말씀하세요. 깜짝 놀란 사내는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생각해보니 누가 오긴 왔어요. 돌이켜보니 하나님께서 사내에게 세 번 나타나셨습니다. 첫 번째는 거지로, 두 번째는 성냥팔이 소녀로, 세 번째는 주정뱅이로 말입니다. 하지만 사내는 끝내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했지요.
우리는 조물주님이 아주 귀하고 특별한 모습으로 나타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보면 조물주님은 반드시 귀하고 대단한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평범한 사람의 모습으로도, 어린아이의 모습으로도, 나이든 노인의 모습으로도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조물주님의 씨앗을 가진 인간. 조물주님은 과연 어떤 분일까요? 조물주님은 우리가 쳐다볼 수조차 없는 대단한 분일까요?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을 겁니다. 조물주님은 하늘이기도 하고 벌레이기도 하고 땅이기도 하고 흙이기도 합니다. 조물주님은 우주 만물에 모두 들어있습니다. 우주 만물이 모두 조물주님의 다양한 모습입니다. 조물주님께서 우주 만물의 숫자만큼 다양하게 나타나신다는 말이죠. 그렇다면 인간은 조물주님에게 어떤 존재일까요? 조물주님께서는 인간을 우주 만물과 크게 다르게 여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조물주님의 분신인 본성을 지니고 태어났어요. 따라서 다른 우주 만물에 비하여 조금은 특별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 인간의 세포 하나하나에는 인간이 될 수 있는 모든 요소가 들어있습니다. 디엔에이에 무한한 가능성의 씨를 심어 놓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디엔에이 하나만 추출해도 복제인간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인간의 디엔에이 하나에는 조물주님이 될 수 있는 요소까지 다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기적인 조건, 영적인 조건 등이 좋은 가운데 제대로 발화하면 조물주의 반열까지 오를 수 있지만 반대로 여러가지 조건이 좋지 않으면 꽃도 못 피우고 쭉정이가 될 수도 있는 아주 신축성 있는 씨입니다. 가능성의 씨를 어떻게 키워나가느냐에 따라 인간은 다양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것이지요. 조물주님의 씨앗을 부여받은 인간으로서 가능성의 씨앗을 키워나가 자신의 신성을 밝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왜 우주 만물이 창조되었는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